안녕하세요. 성경 독후감 생명의 샘 Jesus 채널입니다. 오늘은 예언서 요엘서가 되겠습니다. 저자는 요엘로, 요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란 뜻이 있고 저작 연대는 확실하지 않지만 남유다 멸망 시기로 추정됩니다. 요엘서는 아주 짧게 삼 장으로 되어 있지만 남유다의 멸망과 회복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으로 잘 요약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멸망이 임박했을 당시에도 특히 종교 지도자들에게 회개와 금식을 선포하면서 그렇게 했으라도 하나님 여호와의 뜻을 돌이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, 어찌 보면 마지막 절규 내지 멸망을 피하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치는 모습이 잘 나타나 있다고 하겠습니다. 일 장 십삼 절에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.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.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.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. 그리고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. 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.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. 이 장 십사 절에 계속 이어집니다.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.
그리고 마지막 두 구절에서 멸망 뒤에 구원과 회복의 말씀이 있습니다. 삼 장 이십 절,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. 삼 장 이십일 절 말씀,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라. 감사합니다.